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 일 개통 예정 gtx-a 출발역인 운정중앙역 공사 모습입니다. gtx-a 운정중앙역에서 서울역까지 십팔 분 이내 출퇴근이 가능합니다. 이십팔 년에는 강남 삼성역까지 이십이 분 이내 출퇴근이 가능합니다. 운정 센트럴 푸르지오는 최단 육 분에서 십이 분 거리 안에 있는 단지입니다. 운정여기어때부동산에서 삼십사 평 B타입 소개해드릴게요. 삼십사 평 B타입입니다. 전체적 색깔은 월넛 목재로 되어 있어요. 입구 화장실은 욕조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입구 첫 번째 방은 붙박이장과 수납장으로 만들어 놨어요. 거실 팬트리로 이동할게요. 삼십사 평 B타입은 거실에 팬트리가 있는 구조입니다. 입구 두 번째 방은 기본 형태 구조예요. 거실은 우물형 천장 구조와 거실 아트월 강화마루가 기본 형태입니다. 주방 쪽을 살펴보면 냉장고 자리 한 칸 바로 옆에 수납 공간이 있으며 식탁 자리와 아일랜드 식탁 오븐과 가스레인지, 하부장과 상부장 큰 주방창이 보입니다. 주방 옆에는 보조주방으로 냉장고를 추가할 수 있는 공간과 세탁실이 있습니다. 삼십사 평 B타입은 안방 사이즈가 크며 안방 창문이 별개로 있어요. 발코니 쪽은 비상대피 공간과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습니다. 안방에는 샤워형 부스 화장실과 화장대 그리고 붙박이장 형태로 되어 있어요. 운정센트럴푸르지오 삼십사 평 B타입은 이십사 년 시월 현재 최저 칠억에서 팔억 사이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게이트 이 번 천일동에 위치한 운정여기어때부동산으로 오시면 대출부터 세무 법무 서비스까지 원스톱으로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